쪽머리 시술하기 전 모습입니다. 모발을 빗어 정돈하여 nape에 위치하여 잡아줍니다. 핀에 고무줄을 걸어 모발 중심부에 꽂아 끝까지 돌려 감은 후 핀이 보이지 않도록 모근 쪽으로 넣어 고정해줍니다. 소량의 모발 가닥을 나누고 고무줄이 보이지 않도록 감은 후 핀을 이용하여 고정해줍니다. 빗어 정돈한 모발에 왼손으로 3분의 1 지점을 잡고 오른손으로 3분의 2 지점을 잡아 교차시켜 감은 후 풀리지 않도록 왼손 엄지로 잡아줍니다. 오른손으로 모발 끝을 잡아 시계 반대 방향으로 끝까지 감은 후 핀으로 단단하게 고정하고 쪽머리 모양을 수정하여 마무리해줍니다. 쪽머리 시술이 완성된 모습입니다.